가까이서 보면 이렇게 밝은색 바탕에 어두운 점무늬가 촘촘히 있죠. 이름은 제 옆에 있는 친구가 서해, 그리고 혼자 수영하고 있는 친구가 올렸다 항이라고 해요. 색깔이 달라서 구분하기가 편하죠? 뭐해, 인사해줘야지. 안녕하세요. <laughs> 이렇게 온몸으로 인사해요. 자, 그리고 야생동물들은 이렇게 생김새나 사는 곳에서 이름을 많이 따와요. 그럼 우리 친구들은 야생에서 어디 살까요? 주로 북반구, 그러니까 좀 추운 지방에 20여 종이 살고 있고요. 많이 먹는 먹잇감으로는 여러 종류의 물고기와 오징어 같은 어패류를 먹어요. 그리고 또 이곳에서는 짠! 이렇게 생긴 양미리를 좋아해서 주식으로 먹는답니다. 맛있게 생겼죠? 우리 친구 생선 좋아해요? 좋아해. 아, 이거 국내산이에요. 아, <laughs> 농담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좀 더 가까이에서도 만나볼게요. 서해야. 자, 우리 서해 가까이서 보니까 동글동글하니 귀엽게 생겼죠. 그런데 얼굴을 잘 보면 뭔가 조금 허전해요. 있어야 될 게 안 보이는데 그게 뭘까요? 맞아요. 귀가 안 보이죠. 물범은 사람처럼 이 귓바퀴가 밖으로 나와 있는 게 아니고 몸속으로 말려 있어서 꼭 없는 것처럼 보여요. 하지만 잘 보면 눈 양 옆으로 구멍이 하나씩 있는데 그게 바로 귀랍니다. 그리고 귀, 콧구멍은 스스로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수영하거나 잠수할 때 굉장히 편하겠죠. 이번엔 몸은 어때요? 뚱뚱하다 그러면 상처받아요.
유연해요.
통통하다고 해주세요. 아니면 똥똥하다. 이게 더 귀엽죠?
유연하다.
자, 그러면은 만져보면 또 어떤 느낌일까요? 저기, 잠깐만 실례할게. 자, 배. 찰져요. 잘 반죽해놓은 밀가루 덩어리를 두드리는 느낌이랍니다. 왜냐하면 우리 친구들은 체지방이 무려 30% 가까이 돼요. 추운 곳에 사는 친구들이니만큼 피부층도 두껍고 지방도 많아야지 추위를 견딜 수가 있었겠죠. 그리고 사람들처럼 우리 친구들도 아프면 병원도 가고 건강검진도 받는데 간단하게 체온은 어떻게 측정할까요? 자, 사람들은 체온 측정할 때 피부나 귀에서 하죠? 물범들은 어떻게 할까요? 어디로 찾을까요? 귀?
코, 입 많이 나오는데, 자, 우리 친구들은 바로 엉덩이, 그러니까 자세히 말씀드리자면 항문으로 측정합니다. 강아지나 고양이들도 병원 가면 그렇게 하죠. 서예 일로 와. 자, 우리 서예 꼬리 밑에 보면 항문이 있어서 이렇게 생긴 체온계를 살짝 꽂아놓고 측정할 수 있어요. 그리고 신기한 거는 사람보다 조금 높은 37.5도가 적정 체온입니다. 그리고 우리 친구들 개인기가 하나 있는데 한번 볼까요?
네.
뽀뽀! 한 번 더 뽀뽀, 뽀뽀! 뽀뽀! 이게 유일한 개인기예요. 자, 그러면 우리 친구들 밥은 또 얼마나 먹을까요? 보통 체중의 10% 정도를 먹어서 하루에 5kg에서 6kg 정도를 먹는답니다. 이번엔 수영은 또 얼마나 잘하는지 볼까요? 한이야, 일로 와. 같이 출발해야지. 자, 준비됐으면 출발! 우후! 오! 와, 귀엽게 생긴 거에 비해서 굉장히 날렵하게 수영하죠. 특히나 우리 친구들은 앞발이 이렇게 짧아서 수영할 때는 허리와 온몸을 유연하게 사용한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잘생긴 바다사자도 한번 만나볼까요? 바다사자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저는 시라비리지의 서영철 사육사라고요. 함께 나온 친구 바다사자예요. 바다사자는 전 세계 6종이 살고 있는데 지금 나온 친구 미국 캘리포니아 해변에 많이 살고 있는 캘리포니아 바다사자 맥스라고 합니다. 우리 맥스 성격은요 급해요. 가만있지 못해요. 자, 우리 TV나 다큐멘터리 같은 데 보시면 바위나 절벽에서 점프하는 거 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물속 깊이 있는 물고기를 높은 곳에서 탐색하고 빠르게 사냥하기 위한 사냥 방식인데요. 다 함께 볼까요? 맥스 파이팅! 자, 멋지게 사냥해보자. 우리 맥스는 수영하고 다이빙하고 움직이는 거 좋아하는 친구예요. 멋지게 점프! 자, 이번엔 높은 곳에 올라가볼까? 자, 우리 바다사자 친구들 물고기를 먹을 때 씹지 않고 꿀꺽꿀꺽 삼켜서 먹는답니다. 다시 한번 점프! 점프하는 모습은 우리 맥스가 정말 멋진 것 같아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바다사자 맥스랍니다.
자, 우리 친구들 갯벌 세서 이렇게 일어설 수도 있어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에 대한 정보를 퀴즈로 한번 풀어볼까요? 우리 친구들 이것을 이용해서 물고기를 찾아요. 1번 수염, 퀴즈가 왜 자꾸 이러죠? 네. 1번 수염, 2번 코, 3번 귀, 4번 눈. 정답은 몇 번일까요? 자, 우리 의견이 나뉘는데요. 정답 바로 공개할게요. 정답은 바로바로 1번 수염이에요. 자, 수염을 어떻게 활용하나 자세히 한번 볼까요? 물고기가 앞에 있으면 앞으로 움직이는 것을 관찰할 수 있어요. 이렇게 물속에서 수염을 세워서 멀리 있는 물고기 떼의 파장을 찾는 레이더 같은 역할을 한답니다. 맥스야, 맞아? 아, 가만히 있어봐. 어지러워. 진짜? 아. 자, 지금까지 선생님 맥스였습니다.
자, 우리 물범들은 수영만큼이나 발도 굉장히 잘 사용하고 특히 앞발, 뒷발 모두 발톱도 가지고 있어요. 야생에서는 사냥감을 꽉 붙잡고 먹기도 한답니다. 이런 습성을 활용해서 우리 친구들이랑 재밌는 걸 많이 하는데 그런 걸 행동 풍부화라고 해요. 오늘 준비한 건 그중에 특히 서해가 좋아하는 공놀이에요. 지금부터 제가 던져주는 공을 서해가 어떻게 가지고 오는지 자세히 한번 봐주세요. 이쪽부터 할까? 자, 출발! 동그란 공을 어떻게 가지고 올까요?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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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이렇게 앞발을 사용해서 꽉 잡을 수 있어요. 한 번 더 해볼까? 이번에 반대로! 자, 우리 서해가 열심히 공놀이 할 동안 한이는 수영만 하죠? 한이는 공놀이 안 좋아해요. 자, 수영하는 거 보면 정말 허리를 유연하게 잘 사용하죠? 자, 이렇게 수영도 잘하는데 그러면 땅 위에서 이동할 때는 또 어떤 모습일까요? 하나, 둘, 하나, 둘. <laughs> 역시 앞발이 짧아서 이렇게 통통 튀기면서 이동한답니다. 지금까지 귀여운 물범 친구들이었어요.
<laughs> 물범 친구들 귀엽죠? 최고 속도예요. 자, 그러면 바다사자도 재미난 놀이를 해볼게요. 놀이를 통해서 비밀 한 가지도 여러분들께 알려드릴게요. 자, 우리 사육사님 준비하고 있는 다양한 색깔의 통들이 있어요. 이 중에서 바다사자가 파란색 통만 골라볼 거예요. 통은 4개 준비했고요. 빨간색부터 녹색까지 1, 2, 3, 4라고 했을 때 파란색 통 몇 번일까요? 우와, 분위기가 너무 뜨겁네요. 자, 어린이 친구 골라볼게요. 하나, 둘, 셋 하면 손을 번쩍 들어주세요. 하나, 둘, 셋. 자, 우리 이번에는 좋아요. 우리 이 친구 맨 끝에 우리 빨간색 바지인가요? 우리 어린이 친구 손 열심히 들고 있는데 몇 번 할까요? 맨 끝에 맞아요. 우리 부모님이 좀 도와주세요. 에? 3번. 네, 파란 색깔 통 세 번째 두고 우리 바다사자가 잘 찾을 수 있나? 한번 살펴보. 왜 이렇게 빨리 나와? <laughs> 맥스야, 너가 좋아하는 놀이인 건 아는데 정말 다 끝나면 나와야 돼? 나도 대사가 있어. 파란 색깔 출발! 우와!
성격 진짜 급하다.
급해요. 자, 난이도 높여서 파란 색깔 통 두 개 놓고 해볼게요. 1번부터 5번이라고 했을 때 이번엔 몇 번일까요? 자, 우리 이번에는 좋아요. 우리 여기 뒤에서 세 번째 노란색 옷 입고 있는 우리 여자 어린이 친구 몇 번 할까요? 네, 맞아요. 2번. 네, 또 하나 더 볼까요? 하나 더. 자, 우리 이번에는 여기 뒤에서 세 번째 우리 파란색 옷 입고 있는 남자 어린이 친구 3번.
3번.
네, 2번과 3번을 두고 이번에도 잘 찾을 수 있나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진짜 급해.
<laughs> 맥스야, 끝나고 약속 있어? 자, 파란 색깔 두 개야. 준비하고 형한테 와야 돼. 약속 형한테. 자, 출발! 우와! 어디가? 같이 가.
그래도 잘 찾았죠? 그런데 어떻게 이렇게 파란색만 딱 골라낼 수 있는 걸까요? 그 비밀 영상으로 먼저 확인해 볼게요. 자, 이렇게 바다사자들은 파란색을 제일 잘 볼 수 있는데 그 이유는 물속 깊은 곳까지 통과되는 빛의 색깔이 바로 파란색이라서 거기에 적응한 거예요. 자, 그러면 이번에 우리 친구 좀 더 가까이에서 만나볼게요.
자, 우리 멋진 귀여운 친구 캘리포니아 바다사자 케빈이에요. 맥스 아니에요. 자, 우리 친구 가까이에서 만나면서 바다사자 친구들 특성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가장 먼저 이빨 아.
이빨 보이세요? 검정색 이빨 갖고 있죠? 썩은 게 아니고요. 몸에 좋은 박테리아가 이빨에 붙는데 박테리아가 검정색이라서 이빨에 코팅되는 거예요. 안녕. 아, 옆에 아니야. 자, 앞에 보이시죠? 검정색 이빨. 우리 실제로 검정 이빨 갖고 있는 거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이빨. 아, 검은색. 그리고 여기 옆에 여기 옆에 있는 조그만 게 귀예요. 인사 안녕. 자, 우리 옆으로 가볼까? 자, 우리 캘리포니아 바다사자 친구 먹이를 먹을 때 한 입에 꿀꺽 삼켜 먹는데 실제로 그런가 한번 볼게요. 자, 일단 이빨 먼저. 아, 검은색. 우와. 자, 우리 여기 커다란 고등어 보이시죠? 우와, 사람이 먹는 고등어예요. 한 입에 먹나 볼까요? 한 입에 슉! 사라지는 마술이에요. <laughs> 자, 우리 마지막으로 저기도 간다. 자, 이쪽으로 오세요. 자, 우리 여기도 이빨, 아, 이빨 검은색 보이시죠? 그리고 인사 안녕. 안녕. 예. 잘했어. 자, 우리 캘리포니아 바다사자 친구 여기까지 만나봤고요. 그럼 지금부터 우리 시라이언 빌리지 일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매일매일 정신없는 하루를 보내고 있는데요. 이 중에서 정말 중요한 건강검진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릴게요. 그럼 방금 만났던 우리 바다사자 친구 먼저 체중을 한번 재볼까요? 여기에요. 오세요. 아, 여기, 여기. 우리 움직이는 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자, 우리 체중이 82kg. 오, 잘했어. 근육이 꽉 차 있어서 체중이 많이 나가요. 그러면 이번에 기타처럼 가벼운 친구도 체중 재볼까요? 어서와. 자, 가스킹이고요. 우리 체중 한번 재볼게요. 점프. 체중이 2.8kg. 아이고, 귀여워. 네, 잘했어요. 들어가세요. 집은 저쪽이에요. 자, 그러면 방금 지나간 친구보다 더 귀여운 친구 소개해드릴게요.
자, 이번에 만나볼 귀여운 친구는 바로 오타리아, 이름은 로빈이라고 해요. 우리 로빈 몸무게는 약 170kg 정도 되는데 키는 얼마나 큰지 한번 볼까요? 자, 하나, 둘, 쭉!
오, 180이 넘는구나. 너무 부럽다. <laughs> 그래도 우리 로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허리예요. <laughs> 그죠? 자, 이렇게 간단하게 검사도 하고 한 달에 한 번씩 정기검진 때는 엑스레이 검사도 해요. 어떻게 찍는지 한번 볼까요? 올라가서 편하게 누우세요. 자, 발부터 찍자. 발, 우이샤. 머리도. 네, 이렇게 나눠서 검사해 줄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조금 전에는 우리 캘리포니아 바다사자 만났는데 이번에는 우리 로빈도 가까이서 한번 만나볼까요? 별로다, 가자. 만나볼까요? 자, 로빈 인사하러 가자. 자, 우리 로빈 방금 본 것처럼 키가 180이 넘었는데 앞에서 보면 어떤 느낌일까요? 어디 갔어? 일로 와. 와, 앞에서 보니까 상당히 크죠? 인사해줘야지. 안녕하세요. 안녕. <laughs> 자, 이번에는 우리 친구 입을 살펴볼 건데 이빨이 무슨 색인지 자세히 한번 봐주세요. 자, 입 좀 보여주자. 아. 한 번 더. 아. 자, 이렇게 입도 큰데 이빨이 검정색이에요. 이거는 썩은 게 아니고 이빨을 보호해주는 박테리아들이 달라붙은 거예요. 한 번 더. 아. 잘했어. 마지막. 아. 그렇지. 메롱하면 안 되지. 손님한테 메롱하는 거 아니야. 다시 아. 그래. 하지 말라고. 아. 그래, 이제 그만해. 아. <laughs> 장난꾸러기라서 그래요. 자, 그럼 이번엔 우리 로빈 목소리는 어떤지 한번 들어볼까요? 자, 한번 앉아서 볼까요? 내가 이래도 겁이 많아요. 목소리 한 번 더. 마지막. 와, 아까 케빈이랑 다르게 굉장히 낮은 목소리죠? 자, 이쪽에서도 인사 한번 드리고. 앞에서 보니까 꽤 크죠? 안녕하세요. 안녕. 아. <laughs> 하지마. 아, 여기래. 자, 이렇게 저희 에버랜드에서는 동물 친구들의 건강을 위해서.
엑스레이 검사나 초음파 검사 등 여러 가지를 통해서 우리 친구들 관리해주고 있답니다. 그리고 이렇게 수영할 때 중요한 관절을 위해서 스트레칭도 매일 하고 있어요. 자, 어깨부터 한번 풀어볼까? 하나, 둘, 셋, 넷. 한 번 더, 한 번, 어깨 한 번 더. 자, 하나, 둘, 셋, 넷. <laughs> 허리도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우리 로비 오늘도 아주 건강하네요. 그럼 이렇게 해서 건강검진도 끝! 잠시 후에 다시 만나요.
여러분, 지금까지 만난 사랑스러운 동물들은 멸종위기에 처해.